위암 식단. 위암은 위 내막세포에서 발생하는 악성 종양으로 세계적으로 가장 흔한 암 중 하나입니다. 위암은 초기에는 미미한 증상을 보이기도 하지만 진행될수록 심각한 증상을 나타내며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 위암 증상은 상복부 통증 또는 불쾌감, 위부 복부 부기, 소화불량, 구토 및 메스꺼움, 식욕부진, 체중 감소, 위산 역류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먹는 것에 따라 변할 수 있으며 위암이 진행될수록 증상이 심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를 회복할 수 있는 위암 식단 및 식이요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위암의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다양한 위험 요소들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과도한 알코올 섭취, 금연하지 않은 흡연, 비만 또는 고지방 다이어트, 위궤양, 가성폐쇄증, 만성위염 등의 위장질환, 유전적 요인, 감염병 등이 위암 발생 가능성을 높이는 위험 요소입니다. 또한 50세 이상의 사람들이 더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위암의 치료 방법은 암의 단계와 환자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대개 수술, 방사선 치료, 화학요법 또는 이들의 조합으로 치료됩니다. 일부 환자는 치료 후 5년 이상 생존할 수 있으며 다른 환자들은 치료 후 재발할 수 있습니다. 위암 예방을 위해서는 건강한 위암 식단 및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금연하고 알코올을 마시지 않거나 적게 마시며 체중을 관리하고 적정한 운동을 하고 위장질환에 대한 적절한 치료와 조기 검진이 필요합니다. 위암의 조기 발견을 위해 50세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10년마다 내시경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가족력이 있는 경우 또는 위암과 관련된 증상이 있는 경우 내시경 검사를 더 일찍 받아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위암 식단 유지할 수 있는 위암에 좋은 음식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녹차에는 항산화 작용과 면역체계 강화에 도움이 되는 카테킨이나 폴리페놀 등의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위암 예방과 치료에 좋습니다. 또한 녹차에는 카페인 대신 엘테아닌이 함유되어 있어 집중력과 수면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종양 성장을 방지하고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를 많이 섭취해야 합니다. 특히 브로콜리, 양배추, 양파, 마늘, 당근 등을 포함한 암 예방에 좋은 채소들을 많이 먹어야 합니다. 이 밖에도 고구마, 사과, 버섯 등의 위암에 좋은 음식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 중에서 버섯에 함유된 베타글루칸 성분은 자유 라디칼과 같은 유해한 화학물질로부터 세포를 보호하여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항균 및 항바이러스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감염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면역계를 강화하고 다양한 암종에 대한 예방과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면역계를 강화하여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위암 식단 숙지하여 꾸준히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